안녕하세요, 장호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경호입니다.
어, 오늘은 어, 또 많은 분들이 보편적으로 엄청 많이 해당되는 뭐 실수 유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네, 그쵸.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할 수 있고,
뭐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좀 주제를 선택을 했는데 어떤 주제를 또 선택을 하셨죠?
오늘 주제는 어, 레슨 받을 때는 너무 잘하시는데 실전에 나가면 잘 안 되시는 분들.
네. 네. 아, 이런 분들 진짜 많이 계시죠. 저도 안타까워요.
안타깝죠?
이제 레슨 때 너무 잘하시던 분들이 실전에 나가서는 기량을 다 발휘를 못 하시니까 실전에 나가서 이제 그 기량을 발휘하고 싶은 마음도 보이고, 거기에 대해서 오늘 또 팁을 좀 주시겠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뭐 시청자분들 오늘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은 팁을 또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어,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경우 코치님, 실전과 레슨의 차이에 대해서 조금 한번 알아볼까요?
실전과 레슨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레슨 한번 보여주시죠. 이게 예를, 예를 들어서 레슨을 하는 거야, 지금.
네.
이경우 코치님이 레슨 받으, 받으시는 거예요.
레슨을 하, 선, 받으시는 선생님 아니고?
아, 제가 선생님이죠.
<laughs> 받아본 적이 없어서.
<laughs> 아, 예.
네.
레슨, 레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 뭐, 뭐 기본적인 시스템 뭐 삼 구 오 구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딱 정해, 정해주지 않나요? 네.
네.
어, 어떻게 삼구오구요?
네, 삼 구 커트볼 서, 커트 서브 넣고
아이고.
다시. 지금 레슨 상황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레슨 때는 일정한 박자와 속도 그리고 정해진 코스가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이제 동작을 잡거나 하기는 쉬울 수 있는데 실전에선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전에서는 뭐 정해놓은 코스로 오지 않고 일단.
네. 네, 그쵸. 좀 쉽게 예를 들자면은 뭐 커트도 갑자기 이렇게 빨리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더 천천히 올 수도 있는 거고 뭐 높게 올 수도 있고 낮게 올 수도 있고, 이게 되게 상황이 많잖아요.
그렇죠. 상대방이 먼저 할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그쵸. 이런 전체적인 상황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나한테 돌아오는 볼도 훨씬 더 불규칙하고 상황상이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아무래도 좀 레슨 받았던 거를 사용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레슨한 거를 그래도 실전에서 좀 사용해 볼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방금 한 것처럼 내가 서브를 넣고 삼 구 공격을 한다.
네. 네.
기본적인 서브 넣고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대부분 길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내가 커트 서브를 넣으면은 오는 길이 있으니까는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예, 그리고 어떤 상황을 이제 레슨 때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뭔가 자세를 잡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실전에 나가서도 그런 상황을 자꾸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조금 더 쉽게 이제 시도를 해볼 수 있죠. 뭐 이경우 코치님이 서, 커트 서브 넣고 커트볼 드라이브 건 다음에 이제 불규칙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선은 커트볼을 걸고 불규칙을 하려면은 상대방이 커트를 하게 만들어야지 내가 또 커트볼을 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커트 서브를 넣고 시작한다던가 이렇게 해서 자꾸 상황을 만들다 보면은 제가 좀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음. 그렇죠.
그런 것도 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전 때 안 되는 가장 첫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시도를 못하는 것 같아요.
시도. 시도를 못하는 뭐 이유가 뭐예요?
준비를 내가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준비를 안 한다.
네.
그 어떤 거죠?
대부분 보시면은 게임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일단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아요. <laughs> 머리가.
<laughs> 하얘지기보다는 정리가 약간 덜 안 되시는 거죠.
어. 음.
단순하게 플레이해서 커트면 커트, 회전이면 회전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좋은데, 이제 너무 많은 상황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정리가 좀 덜 되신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서브를 넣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생각을 하시는 건가?
그렇죠. 어, 내가 서브를 넣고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서브를 넣고 구경을 근데 왜 자꾸 하시는 걸까요?
내 서브 잘 들어갔는지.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약간 이게 장, 장난이었고요.
내가 원하는 곳에
네,
서브를 넣고 준비를 한다. 그 반대로 또 공격을 시도한다.
그렇죠.
이 준비를 돼야지.
리시브 때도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뭔가 뭐 리시브를 하고 나서 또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리시브를 하고,
그래야지 이제 뭐 상대방이 걸면 디펜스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본인이 공격을 한다던가 이런 상황이 이어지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시도를 못한다.
네.
그래서 시도를 하려고 좀 많이 해보시면 좋겠다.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가만히 있는다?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처음에 시도를 못하는 이유가 이경우 코치님이 말씀하실 때 가만히 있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예를 들어서 저희 운동할 때 그렇잖아요. 선생님들이 야, 볼 떨어질 때까지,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계속 뛰어.
음.
계속 준비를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준비가 보통 보면은 계속 뭐 기본 반동이 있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준비 자세 하고요. 이렇게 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볼이 갑자기 오거나 내가 생각하지 않는 길로 왔을 때 반응이 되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다 보면은 이제 반응이 늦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럼 이게 이제 시도를 하는 것까지 이어지는 것 같으세요.
그렇죠.
네.
가만히 있으니까.
네. 저는 그렇거든요. 이제 레슨 받으시고 하시는 분들한테 우선은 내가 이 기본 박자로 계속 뛰고 계셔라.
음.
처음에는 아마 안 맞겠지만 그래도 우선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우선은 뛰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자꾸 습관을 좀 들이다 보면은 이 박자가 이제 맞으실 거예요. 둘, 이렇게 봐, 뛰고 계시면은 갑자기 오더라도 좀 빨리 줘보세요. 짧게도 주고 다 불규칙으로 줘보세요.
그렇지.
어, 이런 식으로.
음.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계속 뛰고 있죠. 그럼 이제 시작이 되는데 봐보세요, 다시. 어, 이거 근데 <laughs> 나도 모르게 지금 보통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되게 다급해 보여.
예,
맞추려고 빨리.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시도를 하고 계속 하고 싶으시면은 우선은 뛰고 있어요.
계속 다리를.
네. 반동을 줘서 계속 뛰고 계셔야지 내가 생각하지 않은 코스나 상황이 오더라도 반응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거 그건 것 같아요. 레슨 하시, 레슨 받을 때는 오 분만 해도 힘드셔.
네. 아, 오 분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근데 게임 하시면은 진짜, 어, 몇 게임 해요.
네. 네. 한 열 게임씩 하세요.
그렇죠.
<laughs> 네.
그 차이가 그건 것 같아요.
그, 네.
이렇게 뛰고 있지 않으시니까는 내가 체력이 남, 많이 남으시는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laughs> 이건 이경우 코치님 잘 보여주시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레슨 때는 지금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계속 막 이렇게 뛰고 계시는데 게임 때, 게임 때는
게, 게임 때는 밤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현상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요. 우선은 뛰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뛰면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내가 뭔가 시도를 할 수 있고 뭔가 조금 다른 것도 해보고 이렇게도 이렇게 이제 상황이 생기니까 뭔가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내가 뛰지 않는다면 다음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시도를 할 수 있는 엄두가 안 나죠, 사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뛴다.
뛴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익숙해지시면 이제 시도를 해보시면 좋겠죠.
그렇죠. 배운 걸 다 써먹어야죠.
네. 그리고 하나 더 팁을 좀 드리자면은 레슨 때랑 실전이랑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차이를, 간격을 자꾸 줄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뭐 안 되는 거를 레슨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그 상황을, 그 레슨 받은 상황을 실전에서 계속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트면 커트, 불규칙이면 불규칙. 그래서 내가 불규칙을 하는 상황, 커트를 하는 상황, 이런 걸 계속 만들어 보시면은 기회도 많이 생기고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 네.
저는 하나 팁 드리자면은 제 그 회원님들 보면은 공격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어렵죠.
그렇죠? 네.
공격 박자 잡기가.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일단 배웠으니까는 한 번 정도는 나가서 실수를 해도 되니까는 자신 있게 한번 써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네.
꼭 내가 안 해서 실수하는 것보다는 해서 실수하고 그 감을 내가 해봐야지 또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그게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자꾸 자꾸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단계일수록 뭔가를 내가 이렇게 시도를 해본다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는데, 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처음에는 자꾸 부딪혀 보셔야지 공이 맞았을 때 내가 손에 느낌도 오고 방법도 좀 깨우치고 요령도 좀 터득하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실전과 레슨과 실전이 좀 다른 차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 지금 좀 어떠세요?
이걸 보시고 어, 실전에서도 많이 배운 거를 써먹고 시도하고 자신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약간 느낌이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예.
어, 예, 약간 그 시도를 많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